안녕하세요. 참좋은TV 김윤관입니다. 세종시하고 대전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에요. 대전 법원 경매 물건, 경매 국외 물건이더라고요. 2020년 10월 21일 날 경매 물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10월 21일 경매 물건을 보기 전에요. 세종에 이제 진행되는 주거용 건물이 있어요. 그 중에 아파트 경매 물건하고 주택이 있는데 그 물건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치원의 이제 봉산리 웰컴빌이라는 요 다세대 빌라 물건이 하나네요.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이에요. 요거 하나 지금 한번 유찰된 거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토지 별도 등기 인수 조건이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되고, 중요한 건 요 고운동의 이제 가락마을 17단지입니다. 요즘 세종시 아파트 핫하잖아요. 경매에서 10월 21일 요날 진행합니다. 3억 2,400만 원 신건이거든요. 요거 무조건 1차에 낙찰된다 라고 판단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장군면 대교리 전원주택이에요. 요게 신건인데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대교리에 보면 그루로빌인가요? 그루로빌 그 전원주택지가 있어요. 그 안쪽에 있는 물건입니다. 현장 가서 일단은 보시고, 토지 면적이 적어요. 그러니까 토지 면적하고 건물 짓는 거, 그리고 건물이 현재 져 있는데 그 물건이 잘 진 건지 안 진 건지를 판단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판단하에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치원의 침산리 우길 아파트입니다. 요것도 59제곱미터예요. 1억 2,800만 원. 요것도 1차에 무조건 낙찰된다라고 판단하시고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세종시에서 경매 진행된 아파트 물건 중에 낙찰가율이에요. 보시면 2번 10월 12일 날 진행된 자이 아파트 물건인데 161%에 낙찰됐어요. 감정가격 대비 161%라는 겁니다. 가재마을 5단지도 마찬가지예요. 2억 9천대 감정인데 4억 6천대 낙찰이 됐어요. 요것도 161%입니다. 그리고 한솔동의 천마을 아파트입니다. 요거는 168%대 낙찰이 됐고요. 고운동의 가락마을 13단지 1303동 요것도 162%대 낙찰이 됐어요. 그러니까 요 지금 낙찰가율을 맞추는 것 같아요. 컨설팅 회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요 낙찰가율을 맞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요즘 최근에 그나마도 매수세가 없으니까 요 낙찰가율이다, 매수세가 좋았다라고 하면 요 낙찰가율을 맞췄겠죠. 그래서 160%대 거의 낙찰된다라고 생각하고 입찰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제 물건 보도록 할게요. 대덕구 송천동의 도로입니다. 도로 지분 매각이에요. 지금 3번 유찰됐고요. 이게 일반 단독주택지 안으로 들어가는 도로예요. 그 안에 지금 두 집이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집의 지분이다, 그 중에 하나의 지분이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두 집 중에 한 분은 지분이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걸 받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마음대로 행사를 못 합니다. 자기 권리 행사를 도로다 보니까 권리 행사가 안 되고요. 일단 도로다 보니까 세금은 없어요. 세금 문제는 없다. 재산세 같은 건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뭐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게 된다면 좋지, 그것이 아니라고 하면 굳이 받을 필요는 없다. 그냥 저렴하게 받아놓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금산군 제원면의 동곡리 농지고요. 요것도 지분 매각이고 건물은 아니라고 합니다. 토지만 매각이라는 거 지분으로. 요것도 지금 유찰 3회 됐어요. 그래서 500만원대 채 안 됩니다. 금산군 신대리 그리고 금산군의 신천리인데 요 하나는 1번 물건은 창고용지로 되어 있는데 길이 토지가 좀 가느다래요. 삐다닥 가네요. 토지가 별로 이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4,100만원대고요. 요 2번 물건, 물건 번호 2번 물건은 지금 가스 충전하는 그런 데더라고요. 그래서 가스통 있잖아요. 그 배달해주고 하는데 그런 걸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물 취급소라고 되어 있고요. 요 임대라든지 요런 거 요가 얼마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걸로 계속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거기는 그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도로에 접해 있으니까 향후 가치를 보고 판단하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물건, 요 아주 중요한 물건이에요. 세종시 금남면 발산리 물건입니다. 이 발산리면은 세종역 예정지 근처입니다. 근처인데 여기가 지금 정비사업소를 하고 있는 데예요. 지분 매각이라고 되어 있고 토지만 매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지상권에 관한 이야기가 되어 있잖아요. 이 건물은 그 정비사업소에서 건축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등기도 했고요. 그래서 토지만 매각이고 지분 매각입니다. 근데 지분은 과반수가 넘는 지분이에요. 일단 메리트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가격도 현재 가격, 토지 면적에 비하면 면적하고 현재 시세에 비추어 보면 저렴한 것 같아요. 이 법정지상권 문제의 여지가 있어서 좀 저렴하게 평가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다가 한번 유찰됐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고, 요 다른 문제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서구 흑석동, 여기도 흑석동 쪽도 이 도로 이쪽에 지금 대전 쪽 그 가수원 쪽하고 가깝잖아요. 토지 상승분이 좀 있을 만한 그런 지역이에요. 그래서 흑석동 농지 이것도 토지 매각인데 제시외도 지금 포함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도로에도 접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인삼밭인가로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 물건 관심 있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노은동의 노은시티빌 2층인데 지금 유찰 2번 됐어요. 37%인데요. 요거 판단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지금 유찰이 계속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가처분이 있는데 후순위 가처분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뒤에 있는데 소멸되잖아요, 원래는. 근데 가처분 중에 말소가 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건물 철거에 관한 겁니다. 건물 철거 가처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후순위에 있다 하더라도 인수사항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찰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림동의 도솔타운 지금 1번 물건, 2번 물건이고 3번, 4번, 5번 물건은 낙찰이 됐어요. 두 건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한 금남면 발산리 정비사업소 있는 물건이에요. 16억대 지금 감정이고 한번 유찰돼서 11억대입니다. 토지만 매각이고 지분 매각이라는 거고요. 여기 보면 지금 소유권, 건물에 대한 소유권 보존은 지금 정비사업소에서 했어요. 했고 이거 이전, 소유권 이전이 증여로 됐단 말이죠. 근데 20분의 11에 관한 이제 증여가 요 물건이 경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청구 금액이 3천만 원이에요. 너무 청구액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은 어떻게 보면은 취하될 가능성이 있고 나머지 지분권자들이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경매니까 증여를 하고서 나머지 요 증여를 또 해주기 위한 뭐 하나의 수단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경매 들어온 걸 가지고 그냥 취하는 안 시키고 진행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노은시티빌, 여기는 옛날부터 좀 문제가 많았어요. 원래 옛날부터도 경매가 나오면 이 토지 별도 등기, 여기 지금 대지권 미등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 등기 가지고 문제가 많았고 또 유치권에 관한 문제들이 많았어요. 그 당시에도. 그러니까 요게 그 회사 소유자 농업회사 법인이잖아요. 여기에다가 물어보든지 아니면 여기 관리소, 그리고 주변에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가처분 있고 여기 지금 소유권 이전이 됐잖아요. 일반에 있다가 소유권 등기가 됐습니다. 여기 보면 토지 소유권에 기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권이에요. 요거는 후순위에 있던 뒤에 있던 앞에 있던 인수예요. 인수. 후순위 가처분 중에 인수되는 사항이다. 아주 중요한 물건입니다. 요거는 꼭 판단해 보셔야 돼요. 이거 소유권 넘어온 거 보면 이게 해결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돼요. 왜냐면 이분이 9천만 원 주고 사왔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해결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꼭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아까 이거 정림동 도솔타운 3번, 4번, 5번 물건 낙찰됐다고 했잖아요. 요게 9월 16일 날 다 70%대에서 낙찰이 됐어요. 근데 1번 물건, 2번 물건은 아무도 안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유찰된 거니까 이번에 낙찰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뭐 이 가격선에 낙찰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판단 잘 해보시고요. 다음입니다. 부강면의 문곡리 임야, 요 3300제곱미터잖아요. 요거 한번 유찰됐고 토지 지분 매각입니다. 이것도 서구 정림동의 토지 농지인데 1420제곱미터예요. 정림동인데 여기 보시면 2번 물건, 3번 물건 있잖아요. 요게 어디에 있는 거냐면 아까 이 도솔타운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물건이에요. 그 옆에 있는 토지들이에요. 그래서 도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또 다시 건물을 질 수 있는지 이런 것도 판단해서 입찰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바로 옆에 있는 물건이고 그 1번 물건이 또 있었어요. 이것도요. 근데 낙찰됐어요. 바로 도솔타운 맨 끝에 쪽에 있는 토지는 낙찰이 됐습니다. 금산군 군북면 보광리 물건이고요. 요것도 지분 매각이네요. 토지. 요거 두 번 유찰됐고요. 서구 탄방동에 그 뭐 아르누보 팰리스라고 하죠. 여기를. 요거 지금 면적이 굉장히 큰 거예요. 전용 면적이 205제곱미터입니다. 65평 정도 되나요? 이 물건인데 지금 7억 9,900만 원 감정인데, 요게 감정 가격이 한번 조금 높게 돼 있던 것들이 유찰됐다가 변경이 됐다가 다시 이걸로 감정이 돼서 다시 나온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한번 유찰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구 호동의 지금 대지입니다. 요것도 뭐 호동 쪽에서 맨 끄트머리에 있어요. 근데 요게 토지인데 산자락 밑에 이제 맨 끄트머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위에 건물이 있는데 종교시설이 있습니다. 아주 흐름한 종교시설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판단하셔서 입찰을 하셔야 돼요. 무작정 들어가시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종교시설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지 보셔야 됩니다. 판암동의 신관주택, 요거 건물이 34제곱미터입니다. 요거 지금 한번 유찰됐고요. 판암동인데 요게 뭐 요게 3단지, 파남주공 3단지 바로 근처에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잘 판단하시고요. 안쪽에 있긴 합니다. 지족동의 리안프라자, 여기는 이제 한화아파트라고 그러죠. 지족동에 있는 한화아파트, 거기 바로 그 옆에 있는 쪽에 도로 들어가는 쪽에, 그리고 더샵 아파트인가 거기 건너 쪽이라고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비어 있습니다. 현재는 공실이고요. 40제곱미터고 가격이 최저가가 지금 2억 4,500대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용하실 분들은 이 가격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가서 상업시설이라든지 한번 둘러보시고 거기서 뭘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낙찰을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송촌동의 송촌 근린상가 1동에 이제 3층 물건인데 뭐 유치권 여지가 있다 그러는데 이런 것들은 유치권은 뭐 그렇게 크게 뭐 거의 90%는 가짜라고 보셔야 돼요. 65제곱미터고 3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상업시설 있는 쪽이거든요. 그 동춘당 공원 바로 그 건너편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실 용도로 뭐 사용하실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유성구 추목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임야 물건, 요거 신건이니까 한번 잘 보시고 이 임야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저렴하게 찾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아까 제가 아르누보 팰리스 뭐 이 가격이 감정됐다가 유찰됐다 변경됐다 다시 새롭게 감정돼서 다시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면적이 62평, 전용 62평이고요. 뭐 가격은 감정 가격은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근저당, 요게 말소 기준 권리고 뭐 금액이 크다 보니까 뭐 취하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이 없고요. 다음에 이제 홍도동 두산빌라, 홍도동의 두산빌라 3층 토지별도 등기 있고 이거 44제곱미터죠. 신건 물건입니다. 한번 유찰될 것 같고, 송촌동의 이제 선비마을 4단지 요거 59 타입 괜찮을 것 같아요. 1억 9천. 지금 이제 일반 매매 가격은 2억 초반대예요. 실제로 뭐 필요하신 분들, 실입주 하실 분들한테는 이 가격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에 필요하신 분들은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치원의 풍산이 세종 웰컴빌, 아까 제가 이야기한 거죠. 토지 별도 인수 조건이니까 요거 판단 잘 하시고요. 마산동의 농지 토지만 매각이고 제시와 기타 뭐 제외라고 되어 있네요. 뭐 다른 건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동구 마산동에 있는 거고요. 한번 유찰됐습니다. 세종시 고운동의 가락마을 17단지 1704동인데 59 타입입니다. 요거 3억 2,400에 아까 제가 보여준 게 있잖아요. 세종시 아파트 관심들이 많아요. 낙찰가율이 아까 160%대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거는 160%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160%대보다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되진 않고 4억 후반대 정도 낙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구 옥계동의 휴앤빌리지 요 물건은요, 제가 한번 영상 올려놓은 게 있을 거예요. 다시 사라졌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거는 동구 가양동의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 근린주택이거든요. 요게 뭐 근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활용해서 임대 수익이 나오는 것 같으면 뭐 신건 말고 한번 유찰시킨다든지 해서 낙찰 받아가지고 지료 청구 아니면 뭐 나머지 지분권자한테 되판다든지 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진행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동구 인동의 구룡빌라인데요. 이거 75제곱미터잖아요. 여기가 지금 한 번 더 유찰됐어요. 이게 왜 이렇게 유찰됐는지 모르겠어요. 위치적으로는 되게 좋거든요.
임차인 문제가 있는지 왜 유찰됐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감정이 높게 됐다든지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구룡빌라 위치적으로는 좋습니다. 인동사거리 근처에요. 그리고 대전천 바로 뒤에 있고요. 가수원동의 은하아파트 5단지 물건입니다. 토지 별도 등기가 있는데 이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토지 건물 전부 다 해서 감정평가 됐다라는 거고 9천만 원입니다. 신건이고요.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구리면 어제리 농지 물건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유찰됐고요. 선비마을 4단지 1억 9천 감정되어 있고 5구 타입이고요. 지금 말소기준권리 은행이 있잖아요. 뒤로 후순위 전부 압류 있고 공매가 같이 떠 있네요. 공매랑 경매랑 같이 진행을 하게 되면 만약에 공매가 좀 이렇게 좀 빠르잖아요. 낙찰되면 잔금 일이 좀 빨라요, 경매보다. 그래서 먼저 만약에 공매 쪽에서 잔금을 납부하면 아무리 내가 낙찰을 받았다 해도 소유권을 받아올 수가 없습니다. 경매가 사라지는 거예요. 공매랑 같이 보셔야 돼요. 이런 거는 그 공매 사건 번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매랑 같이 봐서 빠른 거를 가지고 입찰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공매 진행 사항도 같이 보셔야 된다. 이런 물건은. 고운동의 가락마을 17단지 물건 3억 2,400. 요거 5구 타입. 요게 상속이라 진행되는 거예요. 채권액이 적더라고요. 채권액은 되게 적어요. 그런데 소유권 이전 상속이에요. 상속이다 보니까 이게 경매가 진행되는 거예요. 상속 아니면 경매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냥 매매해서 처분하면 끝나는데 이걸 왜 이렇게 진행하냐 이거죠. 제가 볼 때는 상속 때문에 경매가 진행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뭐 한 4억 후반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고운동이라 하더라도요. 어제리 요거, 아니 요거 틀리네요. 2번 물건이네요. 6천만 원인데 한 번 유찰돼서 4,200대 토지 매각이고요. 평촌동의 국제주택, 대덕구 평촌동 국제주택 토지 별도 등기 있으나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5,700 신건이고요. 요게 지금 톨게이트 나오면서 바로 좌측편에 있는 것 같아요. 좌측편에 있는 빌라고, 평촌동의 행복한 마을 아파트인데요. 여기는 톨게이트 나오면서 바로 정면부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매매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받으실 때 가격 잘 받으셔야 됩니다. 좀 애먹을 수도 있어요. 잘못 받으시면. 그러니까 거래가 잘 안 되는 지역이다라고 판단하시고 받으셔야 됩니다. 용문동의 다솜 아파트 요거 지금 59제곱미터고 신건입니다. 요것도 가격 지금부터 보셔야 돼요. 요런 것들은. 석봉동의 등말 아파트고요. 지금 대지권이 있고 건물 있고 토지 별도 등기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뭐 거의 문제가 없을 거예요. 8,700만 원 신건입니다. 뭐 한번 판단해 보세요. 여기는 지금 가격을 제가 잘 모르겠네요. 다음 물건입니다. 용전동의 한숲 아파트입니다. 요거 84 타입이잖아요. 요거 바로 설명드릴 거예요. 감정가격 2억 1,500만 원입니다. 84 타입이고 요게 지금 감정가 대비 실제 거래되는 가격이 좀 더 높아요. 그러니까 감정가가 낮다라는 거죠. 그러면 1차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건. 그리고 위치도 보면 한남대학교, 뭐 국제학교인가요? 그 바로 길 건너 쪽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다세대 빌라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초등학교도 바로 근처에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용전동인데 여기가 중리동 사거리 쪽하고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역세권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다. 1차에 무조건 낙찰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성구 북명동의 유성자이 아파트 요거 지금 5억 400만원 신건이고요. 장군면 대교리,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전원주택 대교리 그 안쪽에 있는 겁니다. 요거 한번 현장 가보시고요. 군북면 조정리 요거 신건 토지 임야입니다. 그리고 가수원의 토지 지분매각 농지 요거 신건, 동구 용전동의 두산빌라, 여기가 그 대전탑 사거리 있는 바로 그 근처에 있는 거예요. 6,300만원 신건이고요. 서구 탄방동의 젠트리움, 탄방동 젠트리움 79제곱미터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유찰됐어요. 이번에 낙찰될 것으로 보이고요. 유성 자이 아파트, 여기가 요 동별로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똑같은 평형대인데도 불구하고 이 뒤에 있는 쪽이 좀 가격이 비싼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게 좀 가격이 싸고요. 요거는 이제 앞에 동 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 분석 잘 하셔야 돼요. 대부회사 지금 2억 1천, 그리고 2억 5천, 그리고 뭐 일단은 요걸로 가지고 경매를 신청했어요. 가압류 쭉 있다라는 거, 취하될 가능성은 전혀 없다. 그리고 권리 분석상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요. 젠트리움 탄방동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지금 한번 유찰됐어요. 그리고 79제곱미터, 일단은 면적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뭐 저렴한 아파트 찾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임차인이 있어요. 보니까 임차인이 있는데 2019년에 해서 뭐 전입하고 확정일자까지 받았어요. 5월 24일 전입하고, 그러면 대항력은 언제 있어요? 5월 25일 0시부터 대항력이 있는 거죠. 이분은 2019년 5월 25일 0시. 요 말소 기준 보니까 2018년 6월 18일입니다. 그러면 대항력 이분은 없어요. 경매 자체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럼 확정일자가 5월 27일이니까 5월 27일자로 해가지고 우선 변제권이 발생되고요. 배당 요구는 2020년 7월 7일 날 하셨습니다. 그럼 8월 12일까지 배당 요구 이 안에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최우선 변제를 받으려면 이 보증금 액수가 맞아야 돼요. 보증금이 6천만 원 정도까지가 아마 그 최우선 변제금 안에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2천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전액 배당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명도에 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근저당 말소 기준 권리 이 뭐 앞으로는 아무것도 없고 다 뒤에 있기 때문에 다 말소된다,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만 잘 판단해서 입찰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요게 지금 최우선 변제를 따질 때요, 이 최초 담보물건 요 근저당 날짜를 보셔야 돼요. 요 날짜를 가지고 하시는 거고, 날짜가 아닌 지금 날짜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날짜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6천에 2천이고 여기는 바뀌지가 않았네요. 이게 원래 바뀔 때도 있잖아요. 이게 현재 날짜가 아니라 이 담보물건 최초 담보물건의 그 설정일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천에 2천인데 뭐 바뀌지가 않아서 그렇지, 만약에 바뀐다 그러면 요 날짜를 보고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뭐 요거 지금 그 최우선 변제 기준일 선정하는 거 요거 일단 한 가지 배우신 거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가처분 있잖아요. 후순위 가처분 중에 말소되지 않는 거, 그리고 상속, 그리고 지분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이 아주 길어졌어요. 그리고 물건 하나하나를 뭐 대략적이지만 그래도 짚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입찰하실 때 여기서 조금만 살만 붙이시면 돼요. 권리상 크게 문제 있는 것들은 없더라 이거죠. 만약에 필요한 물건이 있으시면 이렇게 답글을 달아놓으시면 제가 간략히 권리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권리 분석이라고 하더라도 이상이 있다 없다 요 정도 선, 그리고 꼭 본인이 한번 검토를 꼭 해보셔야 돼요. 자신이 없다 그러면 한두 번 정도는 의뢰를 하셔가지고 입찰을 하셔도 됩니다. 꼭 저한테 의뢰를 하시라는 건 아니고 주변에 뭐 저렴하게 해주실 분들이 있다든지 하면 그런 분들한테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이제 일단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제가 세종에 있다 보니까 세종 물건 같은 거는 저희들이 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의뢰를 하셔도 되고요. 오늘 이렇게 이제 10월 21일 날 진행되는 물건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기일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